여러분들이 진짜 있어서 내가, 내가 진짜 지금까지 너무 잘 버틴 것 같아요. 고마워요. 어, 여러분. <laughs> 어, 나 아직도 감정이 절제가 안 돼요, 세상에. 음. 제가 이번에 파, 파트너가 됐어요. <laughs> 어, 나 다음 얘기가 안 나와. 어떡하지? 아니, <clears throat> 아, 제가 <laughs> 신청한 게 한 여섯 번째거든요. <laughs> 아니야, 안, 안 울어요, 안 울어요. 안, 안, 그- 안 울거든? 그냥 그, 아니, 답장 메일이 왔는데 진짜 <laughs> 또 떨어진 줄 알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, 아, 진짜 이제는 얘는 보내기 싫어 막 이러고서 확인을 했는데 <laughs> 와, 내용이 다른 거예요. <laughs> 막 그동안에 여러 번 막 떨어진 거랑 마음고생한 거랑 막 다 지나가면서 진짜 파트너 <laughs> 안 될 줄 알았거든요. 진짜 곁에서 맨날 맨날 응원해줬어요. 진짜로 저한테. <clears throat> 아니, 나 될 수 있다. 그래도 한 번 더 넣어보자. 진짜 계속 몇 번씩 막 <clears throat> 위로해주면서 그래가지고 진짜 용기 내가지고 넣었거든요. 이번에도 진짜 사실 이천오백팔 때 넣으라고 계속 계속 그랬잖아요. 여러분들도 그랬고. 근데 <laughs> 난 진짜 너무 용기가 없었어요. 근데 다 괜찮다고 넣어보라고 해, 해, 해줘가지고 넣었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있어서 내가, 내가 진짜 지금까지 너무 잘 버틴 것 같아요. 고마워요. 진짜 있어줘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내가, 내가 진짜 진짜 정말 정말 파트너 살면 해주고 싶었던 얘기예요. 정말. <laughs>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.
아, 윈드님의 파트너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러니까 윈드님, 이런 좋은 날에 울면 돼요, 안 돼요?
<laughs> 네. 안 돼요.
어, 펑펑 울면 돼요, 안 돼요?
안 울었어요.
우리 이런 기쁜 날에 많이 웃어야 돼요, 안 돼요?
웃었어요.
아니야죠?
그쵸? 웃었어요. 안 울었어요. 무슨 소리예요? 저 여러분, 저 솔직히 진짜 이실직고 하나만 해도 돼요? 어, 오늘처럼 디스코드가 활발했던 날이 없거든요? <laughs> 저 오늘 디스코드 겁나 많이 와가지고 지금 오늘 좀 많이 행복하거든요. <laughs> 여러분들 매일 오늘 같았으면 좋겠어요. 평소에 한 개도 안 오거든요. 진짜 구라 안 가고 평소에 일도 없거든요. 제가 말 걸기 전까지. 오늘, 오늘 막 디스코드가 띵동띵동 울리는데 나 너무 행복했어요 오늘. <laughs> 아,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.